이, 김동, 이동엽 심판이 둘이 오늘 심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반칙을 당하고도 억울해요. 네.
네, 그렇죠?
자, 골밑슛 불발.
걸리네요.
리바운드 잡아서 허재 공격해 들어갑니다. 쏜살같이 오버패스 골밑 김유택 성공. 네, 김유택의 골밑 슛 성공.
기아자동차의 천정열 선수가 아주 그림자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연세대 문경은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기아 허재. 자, 허재 백패스 강동희.
네, 묘기예요.
네.
<laughs> 넘어올 수가 없습니다.
네. 자, 허재 볼 잡았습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들어갔습니다. 허재 그 순간적인 판단 아주 정확하죠.
완전히 동무되네요. 네.
자, 연세대 골밑슛 성공. 연세대 석주일.
석주일 선수. 대학교 중에서는 연세대학교가 팬이 가장 많고, 실업팀 중에서는 기아자동차가 팬이 가장 많습니다.
네. 자, 문경은, 문경은이 득점했습니다. 자, 기아자동차 김유택 골밑슛, 골밑 two hand 슛 성공. 김재훈, 김재훈, 한기범과의 대결, 오른쪽으로 준 거, 석주일, 김동완 슛 성공. 아주 다부집니다.
<laughs> 네.
김동완입니다. 훅패스한것 한기범. 아, 패스는 참 좋았는데요.
네.
십팔 대 육 연세대 공격. 우지원 오른쪽 슛 성공. 석점짜리. 점수를 약간 좁히고 있는 연, 석주, 석주일, 문경은, 우지원. 자, 다시 볼 잡은 연세대. 문경은 드라이빙 슛! 네. 자, 고의적인 반칙이에요.
고의적인 반칙을 했네요. 네.
자, 천정열 뒤로 뺀 거, 강동희. 자, 그냥 진행되죠. 아, 슛 상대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연세대 반격. 김재훈, 골밑, 석주일, 성공. 오늘 그 석주일 선수가 아주 대단히 좋아.
그리고 이민우 선수가 들어왔죠.
네, 아리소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민우. 자, 속공, 문경은 득점. 문경은의 그 인기가 아주 폭발.
수비한 플레이가 지금 나오고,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네. 자, 기아자동차 허재 볼 잡았습니다. 강동희. 김유택 골밑슛 성공. 이십 대 십팔, 이십 대 십팔로 기아자동차 두 점을 앞서 있습니다. 강동희, 천정열에게 이어집니다. 김유택, 다시 천정열 슛 성공.
이 기아자동차 이십이 대 십팔, 전반전 팔 분 십 초. 골밑 연세대 문경은의 슛 성공. 문경은 골밑. 자, 기아자동차 허재 볼 잡았습니다. 김유택에게 다시 허재. 허재 정면 뚫고 들어갑니다. 한기범 오른쪽에서 성공.
한기범 선수가 즐겨 던지.
김훈, 김동완, 우지원, 우지원 왼쪽 슛 성공. 그리고 이제 아, 볼 빼앗길 뻔했어요. 그러나 다시 강동희에게. 네, 강동희, 강동희 선수가 이제 아, 한기범의 슛 성공.
이번에는 반대쪽에 와서 또 성공시키네요.
한기범. 네, 한, 이번에 그 아주 좋은 기회였죠.
그렇죠. 네.
자, 한기범 천정열로 이르는 패스, 천정열의 슛 성공.
삼 득점이에요.
자, 삼십이 대 이십오. 허재 오른쪽 점프슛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낸 연세대.
허재가 초반전에 맹렬한 그 득점을 하다가 지금 주춤한 상태인데 외곽 좋지 않아요.
네. 자, 연세대 김훈 석점짜리 들어갔습니다. 이 슛이 아주
서대전 국민학교 오 학년 때 농구를 했고 대전중학교, 대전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네. 에, 이렇게 신바람이 날 때는 또 골을 안 넣던 선수 저렇게 가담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한기 기아자동차 허재 오버패스 강동희. 강동희 골밑 접근 레이업 슛 성공. 연세대 공격 삼십육 대 영.
강동희 <laughs> 선수
골밑 김재훈 놓쳤습니다. 자, 기아자동차 반격 강동희. 자, 강동희의 절묘한 드리블 골밑 슛 성공.
연속 득점이에요.
네, 강동희의 그 선수가 이 손바닥을 펴보면 손가락이 좀 길어요. 다른 선수보다.
네, 그렇죠.
문경은 연세대 문경은 볼 잡았습니다. 김동완에게. 김동완 골밑 접근 훅패스 뒤로 준 것. 문경은. 자, 강동희의 재빠른 반격.
문경은 선수는 강동희 선수예요.
네.
그대로 이어받아서.
네. 강동희가 완전 역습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오늘 좋은 전망을 가질 수가 있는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김문 선수 외곽 슛이 정확한 선수예요.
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기아자동차 김유택 레이업 슛. 어, 득점이 인정이 되나요? 네, 득점이 인정됩니다.
그렇죠. 문경은, 우지원, 김훈 이런 외곽 삼 점 슈터들이거든요.
네.
이거, 이들의 그 삼 점 슛을 저지하기 위해서 아주 수비가 두터워졌어요.
네네. 기아자동차
연세대학의 수비도 그대로 대인방어입니다.
허재 그대로 던집니다. 성공.
그 삼 점 슛 던지는 그 정확도가 대단합니다. 자, 연세대 김훈 선수가 또 득점. 다시 허재. 허재 몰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슛 성공. 자, 연세대 오지원. 왼쪽에서 김도환. 다시 오지원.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문경은 두 사람 제치고 슛 들어갔습니다. 열다섯 점. 사십팔 대 삼십오. 기아자동차 강동희. 강동희의 슛 성공. 오십 대 삼십 점 차. 문경은 오른쪽에서 슛 성공. 놓쳤습니다. 기아자동차 공격. 강동희. 강동희 그대로, 예. 자, 문경은의 슛 성공.
열아홉 점 득점 슛이 하나 터지면은 접근이 됩니다.
자, 연세대 문경은의 슛 들어갔습니다. 오십이 대 사십일.
문경 개인 돌파 능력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변신했죠? 네. 아주 그 많이 노력한 흔적이 보여요. 아, 득점.
허재의
오지원. 오른쪽 뚫고 있습니다. 오지원 뒤로 준 것. 문경은. 자, 김재훈. 왼쪽 슛! 성공! 네.
김강성필 선수가 나왔습니다.
강, 예, 강성필이죠?
네.
네, 중앙대학을 졸업했고, 신장은 백팔십구. 자, 기아자동차 한기범. 아, 한기범의 레이업 슛이에요.
네, 아주 유연해졌어요.
네, 석주일 볼 잡았습니다. 오지원, 석점! 성공! 오십칠 대 사십육, 열한 점 차. 자, 기아자동차, 에, 아주 멋진 백도어.
네. 완전 백도와 두 개입니다.
자, 강성필, 강동희에게 이어졌습니다. 강동희, 오른쪽에서 그대로 석점짜리 던집니다.
아하, 들어가요.
석점 성공. 육십이 대 사십육. 강성, 강성필, 천정열, 김유택, 김유택의 터닝슛.
걸리죠.
아, 자, 연세대 볼 잡았습니다. 연세대 공격. 김재훈. 김재훈 그대로 중거리 슛 들어갔습니다. 막혔습니다. 강성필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은 연세대. 자, 김훈에게 이어졌습니다. 김훈 선수 파고들다가 뒤로 문경은, 문경은 슛! 좀 너무 빨랐죠?
네.
자, 다시 연세대 볼 잡고 있습니다.
수비 선수가 앞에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던질 경우에는 적중률이 떨어집니다.
석주일, 김훈. 네. 그렇죠. 김재훈. 뒤로 뺍니다. 김훈. 자, 우지원의 슛 들어갔습니다.
그래요.
네, 세 사람째는 속이질 못하고. 네.
반직성인데 결국 터치아웃으로 지금 선언했습니다.
자, 김유택!
네.
네, 김유택의 육십육 대 오십사. 연세대 우지원 오른쪽 슛 성공! 육십육 대 오십육. 네.
우지원 선수가 지금 득점 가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기아자동차 허재 볼 잡았습니다. 허재 오른쪽 끌고 볼로 칠 건. 다시 한번, 네, 이어준 것 김유택. 신장 연세대 공격. 문경은이 볼 잡았습니다. 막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넣었습니다. 문경은 성공.
이십삼 점 득점이에요.
육십구 대 오십팔. 후반전 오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강동희의 슛 성공.
대단히 빨라요.
대 오십팔. 연세대 우지원. 문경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은 강동희. 허재 레이업 슛 성공.
질풍
강동희 대 오십팔. 네, 보시죠. 네, 뭐. 네, 각도를 바꿔서 패스한 것 천정열. 김유택에게 다시 천정열. 허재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허재. 성공. 석점짜리.
같은 득점이에요.
네, 칠십육 대 오십구.
점차가 벌어지네요.
네, 사 분 이십팔 초 남았습니다. 연세대 문경은 골밑 김도환 백슛 성공.
슛의 기대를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허재의 골밑 슛 성공. 칠십팔 대 육십일.
이십칠 점 득점으로 자유자재예요.
후반전 삼 분 오십오 초 남았습니다. 연세대 문경은의 터닝 슛 성공. 칠십팔 대 육십삼. 천정열에게. 자, 문경은이 바짝 붙고 있습니다. 천정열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연세대 잡아냈습니다. 김훈, 우지원 뒤로 뺐습니다. 김훈, 김재훈 정면, 오른쪽 김도환, 문경은 성공.
열렸어요.
문경은의 골가로 채는 연세대 우지원. 자, 김훈. 김훈이 좀 자신이 없어요. 아까도 석점 슛도 들어가고 했는데.
그렇죠. 네.
자, 김재훈 정면 슛 성공. 김재훈입니다. 연세대 석질 문경은, 문경은 골밑 슛 성공. 팔십 대 칠십팔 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참 재미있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네요.
자, 그렇죠.
허재에게 이어졌습니다. 허재, 조현일, 조현일의 터닝슛 성공. 팔십칠 대 칠십, 이제 사십 초 남았습니다. 연세대, 아, 기아자동차 조현일의 반칙입니다.
루카 선수 이십 점, 강동희 선수 이십일 점.
팔십칠 대 칠십일, 팔십칠 대 칠십일, 강동희 볼 잡았습니다. 전면 강압 수비에, 어, 연세대. 그러나 강동희 요리조리 빠지면서 정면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리바운드 김유태 슛 성공.
<laughs> 네, 어부지리죠.
이십 초 남았습니다. 팔십구 대 칠십이. 저족할 수가 없어요.
네.
자, 연세대 문경은, 오지원. 기아 자동차의 그 수비는 정말 철벽 같아, 에, 같은 수비가 돼서 말이죠. 신장 백구십이, 경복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일 구 성공. 팔십구 대 칠십삼.
우리가.
네. 자, 오지원의 두 번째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를 더 던집니다.
손에서, 손에서 볼이 떨어져 나가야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 이전에 움직였다는 얘기죠.
네. 네네. 자, 팔십구 대 칠십사가 됐습니다. 기아자동차 강동희 멋진, <laughs> 멋진 속공 패스.
아, 네. 기습적인 속공이에요.
네. 사 초 남았습니다. 문경은의 슛 들어갔습니다.
삼 득점이죠.
경기 끝났습니다. 구십일 대 칠십칠. 자, 오늘 참, 에, 기아자동차 연세대 두 팀 모두, 어, 좋은 내용의 경기를 보여줬습니다.